위치 추적 기술, 조직 스토킹에 숨겨진 무기, 당신의 주변인을 위협하는 진짜 범인들. 혹시 주변에 당신을 감시하고 괴롭히는 특별한 사람은 없으신가요? 만약 있다면 그들은 아마도 사랑의 집착이라는 이름으로 위장된 조직 스토킹에 휘말린 불쌍한 영혼들일 것입니다. 나의 사랑은 언제나 당신 곁에. 이 얼마나 낭만적인가요? 끊임없이 당신의 뒤를 쫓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에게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는 말을 방금 해주세요. 그들은 진정으로 당신을 사랑하고 있다는 믿음 속에서 높은 곳에 있는 자존감을 애써 높이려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행동 뒤에는 사랑의 결실 바로 위치 추적 기술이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가해자의 집착, 그들은 정말 특별해. 조직 스토킹의 세계에 발을 내디디면 당신의 팬들이 어떻게 당신을 괴롭히는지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마치 뮤직비디오처럼 당신이 도착할 장소를 예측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 여기 있어요. 라며 다들 손을 흔들고 간섭의 노래를 부르며 정시적으로 나타나는 모습은 마치 아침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장면이지요. 어찌 보면 너무나 재미있고 기이한 일입니다. 마치 당신이 무대 위의 스타이고 그들은 매니저가 되기를 꿈꾸는 무리처럼 보입니다. 누가 알아? 그들도 그들만의 사랑의 사운드 트랙을 듣고 있을지도. 가해자들의 비정상적인 행동, 그들은 프로그램된 인형. 조직 스토킹의 또 다른 매력은 그들이 뇌파 생체 실험의 피실험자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전혀 자각하지 못한 채 마치 로봇처럼 행동합니다. 난 너를 사랑해 라는 믿음 속에서 그들의 행동은 정당화되며 문제의 본질은 가려져 버립니다. 그들이 설치한 은밀한 위치 추적 시스템은 마치 인터넷 쇼핑몰에서의 장바구니처럼 피해자에게 제품을 담아놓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그들은 그대 없이는 존재할 수 없다. 자가용 감시자들이 당신 없이는 존재의 이유를 잃는다면 그들이 얼마나 당신에게 의존하고 있는지는 생각해 볼 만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